아, 또 뽑기 이펙트 아이가 이거. <laughs> 퀄리티 좋아요. 오, 눈에 용. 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하시면 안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기프트 십만 원 열 분께 드릴 테니까 어, 게임에 여러분들 보태 쓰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난닝구입니다. 얼마 전까지 미르포에서 어, 정말로 저도 처음부터 열심히 한 미르M이 어, 또 나옵니다. 자, 이거 리뷰 안 할 수가 없죠. 완전 다른 버전 같아요. 뱅가드 앤 배가본드? 뭐 공공칠이가. <laughs> 야, 여러분 이거 봐라. 저번에 미르포처럼 건물을, 야, 빌딩 전체를 그냥 또 이제 싹 입혀버렸네. 와, 그때는 이제 미르포였는데 지금은 미르M으로 어, 건물이 또 바뀌어서 여기 또 이슈가 되더라고. 야, 이쁘긴 이쁜데. 이거 지금 여기 보면 여러분들 사전 예약 빼고는 세계관도 안 돼, 연대기도 안 돼, 스토리도 안 돼. 모든 게 지금 어, 막혀가 있습니다. 사전 예약만 지금 받고 있습니다. 이제 뭐 하나하나 그렇게 공개하겠지. 아, 그래서 사전 예약을 일단은 지금 바로 할 거고요. 사전 예약에서 종달새 패키지는 뭐야 이거? 정식 출시 후에 칠 일 내 접속한 용사분들께 어, 뭐 영웅 같은데 뭐 폐쇄 뭐 그런 일종 같습니다 여러분들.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친구 초대 보상 이런 것이고, 간단하게 일단은 뭐 홈페이지로 봤을 때는 뭐 요거 다예요. 지금 공개될 때마다 빠르게 빠르게 어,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같이 한번 여러분들 볼게요. 전설을 맞이할 준비? 아, 이거 보니까 기억난다. 미르포 때는 이제 내가 이제 앞에 딱 나서가지고 왜 여러가지 뭐 촬영 같은 거 하고 그때 이제 광고 했었거든. 아, 그때 또 기억도 나고 또 그렇네요. 어, 뭐야, 줄 땡기는 거야. 오, 물고기. 아, 게임 잘 나왔으면 좋겠다. 의상. 아, 또 뽑기 이펙트 아이가 이거. <laughs> 아, 영상은 와우, 퀄리티 좋아요. 오, 눈에 용. 와, 저 날라다닌 거 봐라.
어.
사전예약 진행 중.
야, 미르M 뱅가드 앤 배가본드. 어? 안 그래도 요즘에 이제 몸이 꿈틀꿈틀거리는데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시작부터 그냥 달려버리게. 어? 하나하나 소식이 나오거나 캐릭터에 대한 영상, 어, 요것들이 나올 때마다 진짜 발빠르게, 어, 여러분들께, 어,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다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어, 미르M 뱅가드 앤 배가본드가, 어, 빨리 출시하길 기다리면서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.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.